배우 백진희, 강지환 슬래시 사진 등호 KBS ETV 죽어도 좋아 방송화면 캡처 죽어도 좋아. 백진희가 꿈속에서 진상스러운 상사 강지환을 살리기 위해 고군분투했다. 여기에 상사에게 할 말을 하는 대리로 등장, 사이다 같은 시원함을 선사했다. 지난 7일 오후 첫 방송된 KBS ETV 수목드라마 죽어도 좋아, 극본 임설아, 연출 이윤진 최윤석, 제작 YP 프리엔디, 프로덕션 H, 에서는 이루다, 백진희 분, 가 반복적으로 같은 날에 대한 꿈을 꾸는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방송에서 백진상은 이루다의 꿈속에서 이제 내 차례인가? 감금하는 것도 이대로 업무하는 것처럼 어설프더만 라고 말했다. 이어 매체 광고 기획안은 마무리했나? 내가 분명 오늘 오후까지 끝내라고 했을 텐데. 나한테 불만 있나? 이유나 들어주지 라고 덧붙였다. 이대리. 백진상은 업무 지시에도 보고서 하나 기한을 맞춘 적이 없고. 그랬냐고 하면 구구절절 변명만 많지. 내가 많은 걸 바라나. 시키는 일만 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 이대리 지금 직장 생활 몇 년 차지? 나 때는 상사가 뭐라고 하면 다 했어. 생각이 없는 거야 라고 했다. 이대리는 머리가 없는 거야. 이는 꿈이었다. 슬래시 사진 등호 KBS ETV 죽어도 좋아 방송화면 캡처 이루다. 백진상을 비롯해 회사 모든 사람들이 회식에 참여했다. 그러던 중 술에 취한 백진상이 쓰러졌다. 이에 이루다는 강준호 대리, 공명분의 도움을 받아 백진상을 데리고 나갔다. 그러던 중 이루다는 최민주 대리, 류현경 분의 전화를 받고 백진상을 놓쳤다. 백진상은 달려오던 차에 부딪혔다. 이를 본 이루다는 팀장님. 아 팀장님. 아까 회식 때 팀장님 죽으라고 해서 죄송해요. 저 진짜 죽을 줄 몰랐어요. 팀장님이라고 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이루다의 꿈속에서 벌어진 일이었다. 이루다는 계속해서 같은 꿈을 반복해서 꾸게 됐다. 그는 예지몽을 꾼 건가? 팀장이 죽은 태몽도 직계 가족이 꾼다는데 내가 왜? 대박 예지몽이잖아 라고 했다. 그러면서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이유는 알 수 없다.
회식이 끝난 뒤 백 팀장이 죽는다. 하루가 반복된다. 그때부터 나만의 비밀 프로젝트가 시작됐다라고 생각했다. 또한 어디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대로 죽을 거냐? 대답해 이 자식아라고 한 번 더 생각했다. 이루다는 백진상에게 팀장님, 최 대리님한테 좀 너무 한 거 아니신가요? 라고 했다. 이에 백진상은 상무님을 화나게 한 게 누군데? 상무님께 이르지 않았냐라고 했다. 이어 확인한 것도 아니었어. 이 대리한테도 책임이 있었군. 제대로 모르면서 아는 척한 책임이라고 했다. 슬래시 사진 등호 KBS ETV 죽어도 좋아 방송화면 캡처. 이루다는 나도 그렇게 생각했었다. 빨리 내일이 왔으면 좋겠다고. 오늘은 지겹다고. 하지만 난 오늘에 대해서 뭘 알고 있었던 걸까? 어쩌면 매번 당연하게 맞았던 내일은 오늘을 제대로 보낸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일까? 라고 생각했다. 이루다는 최민주 대리에게 제가 뭐 실수했어요? 라고 물었고, 최민주는 내가 왜 당연히 일을 버리고 갈 거라고 생각해. 놀라서 그런 거야 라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이후 이루다는 백진상을 향해 최 대리님한테 화풀이 하시는 거잖아요. 미치기녀. 파치고 솔칠 지경이구만. 더럽고 못나게. 할 말 다 해봅시다 라며 할 말을 했다. 좋아요. 그러면서 어차피 내일은 없다고 생각했다. 오늘만 있다고 생각한 순간 내일은 왔다고 했다. 첫 방송된 죽어도 좋아는 백진희와 강지환의 파격적인 연기로 시선을 모았다. 여기에 독특한 타임루프 소재로 신선함을 더하고 있다. 첫 방송에서 백진희는 계속된 자신의 꿈속에서 연속적으로 죽는 강지환을 살리기 위해 고군분투했다. 또한 상사를 향해 할 말을 거침없이 다했다. 그런 순간 타임루프 돼 내일을 맞았다. 앞으로 백진희와 강지환의 관계가 어떻게 그려질지 귀추가 주목된다.